네, 이렇게 해서 밥 반찬으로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곱창 김무침이 완성됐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. 우리가 이제 늘 끼니 때마다 이렇게 메인으로 찌개나 또 국이나 이제 메인 반찬으로 해서 이제 드시는데, 그래도 이렇게 밑반찬으로 하나 있어야 그래도 밥맛이 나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요즘에 곱창김이 아주 많이 나와져 있고, 이 곱창김이라고 하는 거는 그 김 중에서도 이렇게 도톰하고 또 씹는 맛이 있고 달기도 하고 그리고 영양도 좋고, 그래서 이 곱창김으로 맛있게 양념을 해서 이렇게 찬통에다 담아서 냉장고에다 넣어놓으면 그래도 이제 한 일주일이나 열흘 정도 이렇게 밥 드실 때 그거 꺼내서 드시면 저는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소개해 드리는 거는 장아찌처럼 이렇게 짠 것도 아니고 바로 해서 이렇게 드실 수 있으니까, 그래서 오늘 반찬으로 맛있게 식사하시라고 곱창 김무침을 준비를 했습니다. 그리고 곱창김이 보통 10월, 11월 정도 사이에 이제 주로 이제 채취해서 그렇게 많이 계속 생산되는 게 아니고 소량 생산이 된다고 그래요. 그래서 이제 이때 또 곱창김도 꼭 좀 드셔보시고요. 이 곱창김을 일단 반찬으로 만드시려면 한번 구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일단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잡티 같은 게 있어요. 여기 보시죠? 여기 이렇게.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구워서 비비면은 안 보이니까 굽기 전에 이런 게 있는지 한번 이렇게 확인해 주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해서 준비가 됐으면 우선 프라이팬에 이제 뜨겁게 팬을 달구시고요. 이제 중불에서 이렇게 한 장씩 구셔도 되고 두 장씩도 구셔도 됩니다. 근데 이렇게 프라이팬에 좀 닿아야 이게 좀 색깔이 약간 푸릇해지면서 구워지니까 이런 걸로 좀 이렇게 나무 주걱이든 이런 걸로 해서 이렇게 눌러줘야 이게 되니까 고루 이렇게 해서 구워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또 뒤집어서도 구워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약간 파릇파릇하게 파래김으로 하셔도 되고요. 다른 김으로 하셔도 괜찮습니다. 근데 이제 곱창조 김은 이제 도톰하기 때문에 이렇게 김 무침으로 양념해서 드셔도 이렇게 씹는 맛이 있어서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이제 예전에는 사실 김을 바로 구워서 양념장 만들어 가지고 다 이렇게 싸서 드셨잖아요. 요즘처럼 이렇게 조미김 같은 게 안 나올 때니까. 근데 조미김 드시는 것보다는 그래도 김 바로 구워서 이제 양념장 만들어서, 요즘에는 또 달래도 많이 나오니까 달래 양념장 만들어 가지고 다 밥에다 이렇게 싸서 주면 그렇게 맛있잖아요. 저희 이제 손자들도 오면 김을 조그만 김 말고요, 이렇게 통째로 구운 김에다가 소풍 가자 그러고 여기다 밥 넣어서, 그리고 이제 좋아하는 뭐 김치나 이런 것들 넣고 이렇게 돌돌 말아서 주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도 너무 잘 먹는 거예요. 김을 좋아하니까. 그래서 이제 옛날에는 다 김을 구워서 양념에 싸서 드셨던 그런 이제 추억도 생각나실 거예요. 옛날에는 뭐 들기름이든 참기름이든 다 붓으로 해서 이렇게 재워서 이제 구워서 먹었는데, 요즘에는 뭐 다 조미김으로 해서 한번 먹을 수 있고 소포장으로도 다 나오니까 예전에 비해서 굉장히 편리해져서 그 편리함에 우리가 익숙해져 가는 삶을 살고는 있지만, 그래도 이제 옛날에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손이는 좀 같지만 해서 드셨던 음식들이 더 막 이렇게 생각나고 그렇게 해서 먹고 싶고 이런 생각들이 요즘에는 많이 드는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구워졌으면, 이렇게 좀 파릇하게 다 미리 좀 구워놨거든요. 10장이에요. 그래서 곱창김 한 10장 정도를, 지금 보시면 이렇게 볼륨이 굉장히 많아 보여도 양념에 이렇게 버무리면 얼마 안 돼서, 그래서 오늘은 양념도 그렇게 짜지 않게 만들었습니다. 네. 이렇게 이제 김을 구셨으면은 이거를 다들 아시잖아요. 비닐봉지에 담아서 이렇게 비벼주시면 이게 잘 또 이렇게 부셔지니까 이 안에 이게 자꾸 가루가 날리니까 뜯으시면서 이렇게 넣으세요. 이렇게 해서 이 안에서 이렇게 부셔지면 되니까, 네. 여기가요, 이런 거 잘 안 하면 김가루가 막 주방 안에 전체가 막 날려서 그것도 닦으려면 또 일이신 것 같아요. 여기 꼭 한번 하신 다음에, 네. 이렇게 해서 부셔주시면 돼요. 이렇게 되셨으면 이제 양념 버무리는 그릇에 장갑을 끼고 양념을 좀 하겠습니다. 아까 했어도 이제 조금 굵은 게 있다 그러면 이 안에서 이렇게 좀 한번 해주셔도 됩니다. 청주 한 큰술, 그냥 밥숟가락으로는 2스푼 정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여기에 청주 한 큰술, 국간장 한 큰술, 네, 이거를 고루 이렇게 쫙 끼얹어서 먼저 버무려 주세요. 살살.
양념을 그냥 하나씩 다 넣을 거거든요. 제가 이제 참기름은 이렇게 두고 잡수시는 거라서 참기름 너무 많이 안 넣으려고 합니다. 작은 술로 하나 정도인데, 항상 저는 이렇게 실부추 겉절이 이런 거 무칠 때도 양념 넣기 전에 참기름을 먼저 이렇게 해주면 참기름이 약간 이제 기름지잖아요. 그래서 양념이 잘 달라붙어요. 그래서 참기름 먼저 이렇게 넣어서 고루 해주신 다음에, 아까 처음에 청주하고 국간장 넣어서 이제 처음에 밑간하고 잘 섞었잖아요. 지금 들어가는 양념은 국간장 쓰셔도 되는데 너무 또 짭짤하기도 해서 저는 이거는 그냥 양조간장이거든요. 한 스푼 들어갑니다. 네, 양조간장 한 스푼, 매실청 이렇게 한 스푼이면 보통 숟가락으로 그냥 두 숟가락 정도 됩니다. 그래서 2배 정도 하시면 돼요. 고운 고춧가루는 그냥 고춧가루 안 좋아하시는 분은 요거 빼시고 하셔도 되는데, 이제 다들 고춧가루가 좀 들어가는 게 좋다고 하는 사람들이 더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고춧가루를 작은 걸로 하나 정도만 넣겠습니다. 작은 걸로. 그래서 고춧가루도 조금 넣어줘요. 그 다음에 다진 마늘도 작은 스푼으로 하나 정도만 넣습니다. 홍고추 다진 거. 네. 그 다음에 여기에 청양고추 하나인데 요거 너무 매콤해서 싫으신 분은 풋고추 한 개를 써시면 됩니다. 다진 거. 네. 이런 게 약간 씹히면 칼칼해서 괜찮더라고요. 김에. 네. 그래서 고루 잘 섞어주시면 되고요. 아까 볼륨이 많았었는데 양념이 들어가니까 지금 양이 이렇게 좀 줄어들었어요. 그래도 저는 이거 가지고 충분히 일주일 열흘 사이에 드실 수 있더라고요. 네. 이제 다 됐으면은 마지막에 여기 통깨도 지금 한 작은 술을 넣습니다. 실파 송송 썰은 거를 이렇게 좀 넣고요. 드실 때 이렇게 해서 드시면 네, 이렇게 해서 밥 반찬으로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곱창 김무침이 완성됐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요리도 인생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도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